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기 제가 디자인진흥원에 왔, 왔는데 전시회가 있어서 소규모 전시회인데 지금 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아, 여기 뭐 미디어 아트 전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Memory. 주제가 메모리인 것 같습니다. 우승용이라는 친구. 여기가 그 부산 디자인진흥원인데 학생들 졸업 전시회가 지금 열리고 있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미디어 아트 관련된 학과에서 졸업 전시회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가 그 졸업 전시회인가요? 아니면 졸업 전시회요? 아, 어디 그 대학에서 하는? 부산대학교. 부산대학교? 아, 여기 그 디자인진흥원 이 일 층에 있는 전시실에서 부산대학교 학, 무슨 학과인가요? 디자인학과요? 네, 디자인학과에서 이 약간 미디어 아트 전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졸업 전시인 것 같아요. 아, 이 무슨 바다의 파도가 치는 것처럼 물결 패턴을 만들어서 어, 상당히 신비로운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 제목이 휩쓸리다 라는 제목의 작품이래요. 자, 아, 메모리라는 거대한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작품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무슨, 무슨 작은 독립 영화 같은 느낌이네요. 학생이, 어, 영상 작품을 이렇게, 어, 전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역시 졸업, 졸업 전시회라서 학생들의 작품이 맞습니다. <laughs> 어, 하지만 작품의 퀄리티는 결코 그 미완성된 작품 같지 않아요. 어, 이건 제목이 뭐냐면요. 각자의 길.
음. 자, 와우. 이건 또 뭘까요? 이것은 제목이 기억의 환기. 잃어버린 추억을 떠올리는 방법. 바다 위에 있는 소라? 네, 그런 느낌이네요. 음. 그러니까 소라가 이 바다 속에서 어, 살면서 <laughs> 수많은 추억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뭔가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와우. 한 여성의 눈을 직시하게 만드네요. 이 제목은 두 가지 관점, Two Perspective 라는 제목이네요. 음, 뭔가를 응시하고 있는데 어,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왜 두 가지 응시라고 했을까요? 음, 제가 보기에는 한 군데를 뭔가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이거는 뭔가 작품이라고 보기보다는 인포그래픽 같은 느낌이 들고요. 어, 이것도 뭔가 작품성이 어, 크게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뭘, 제목이 뭐예요? Own Time. 아, 시간을 소유하는 것. 자, 그런 내용이고, 어, 자, 이것도 학생 작품인데, 음, 여기 이것도 제가 볼 때는 그냥 그 미디어 아트, 어, 영상 촬영한 것들을 이렇게 겹쳐서 대체로 이렇게 비디오 아트나 미디어 아트 이런 거를 지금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음, 이거는 뭔가 전의 사건이나 경험은 기억의 형태로 바로 저장되지 않는다. 음, 그러니까 이 시계의 초침을 뭔가 이 계속 진, 이게 째깍째깍 흘러가는 시계의 초침을 통해서 어, 어떤 그 시간이 흐르는 거, 그리고 그런 시간이 흐르는 과정을 겪고 나서야 어떤 기억으로 자리가 매김하는 그러한 느낌? 그러한 것을 이미지로 이렇게 담은 것 같습니다. 이게 모래시계가 있네요. <laughs> 음. Catch the candy. Wow. 캔디를 잡아라? <laughs> 진짜 캔디들이 엄청 많이 있는데 여기. 어, 하나 까서 먹고 싶네요. 음. 네 사람이 같이 만든 작품 같습니다. 바구니를 선택하면 게임이 시작된다. 음, 뭔가 게임과 관련된 그러한 이미지를 좀 구사한 것 같아요. 자, Return to Blank. 어, 빈 곳으로의 회귀? 음, 라는 작품이에요. 센스, 감각이라는 제목의 작품입니다. 와우, 이건 뭘까요, 제목이? I will. 나는 할 것이다. 머리에, 머린과, 머리는 아니고 전구의 필라멘트를 좀 굉장히 그 불빛을, 빛을 굉장히 강조한 내용이네요. 음, 기억의 왜곡. 와우, 근사한데요? 음, 이 작품은요. 아, 이것도 뭔가 캔디를 까는 느낌? 이런 것도 작품이라고 볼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계속 아까도 저기도 캔디였는데 게임과 캔디를 연결시켰고 바구니, <laughs> 캔디 바구니. 이것도 뭔가 기억의 편향, 어, 그런 이야기를 좀 캔디 까먹는 이야기를 통해서 그런 걸 얘기하고 싶었나 봐요. 음. Others' gaze. 다른 사람의 응시, 응시. We, 우리들.
때문이야, 내가 봤을 때. 왜 얘기하는 거야?
각자의 공간.
다른 애들 많이 나와, 나 말고. 어, 일단 교수님 나와.
Reaction me, Reaction, Reflection of me 라는 그림인데요.
그래서 내가.
들여다보기 라는 작품입니다.
김재환이라는 그 학생이 만든 작품이에요. Me. 코로나 시국을 겪으면서 어, 개인화된 삶이 길어졌다. 나는 우리와 마주보고 인사하며 우리도 우리와 함께 추억을 만들어가는 것이 점점 낯설다. 음, 그러니까 개인화된 독립된 삶이 더 강화된 코로나 시국에서 나란 무엇인가? <laughs> 아, 그런 거를 좀 다루고 싶었던 것 같아요. 타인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는 느낌이 드는 영역. 음, 물방울이, 물방울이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느낌인데, 음, 멀어지고 있는 느낌을 이렇게 표현했대요. 어, 물방울 속에 인간이 담겨 있는 것 같은데요? 음, 그러네요. 자, 여기는 작업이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이 비디오 아트, 이거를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비디오 아트 장르인 것 같은데, 이 장르가 비디오 아트예요?
네. 어, 그쪽에 가까운 이제 인터랙티브 아트? 이제, 네, 사용자가 움직이거나 어떤 행동하는 거에 따라서 바뀌는 이런 비디오 아트 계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터랙티브 아트? 음, 네. 아, 아, 비디오 아트 계열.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제가 아까 물어보니까 디, 부산대학교 디자인학과라고 하는데, 어, 디자인학과에서 저는 실물 디자인을 중심으로 하는 줄 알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이건 이제, 왜냐면 미디어 아트학과가 따로, 미디어 뭐라 하죠?
아, 네.
그 미디어 쪽에 또 그런 쪽이 따로 있잖아요.
어, 전공이 세부적으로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여기 굉장히 좀 포괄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루는 분야가 디자인학과에서 이렇게 비디오, 이 영상 아트 쪽도 다루는지를, 네.
아, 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보통 디자인학과 하면은 시각 디자인, 네, 그쪽을 많이 떠올리는데, 어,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시각 디자인을 많이 생각하셔가지고, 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쪽에 관심 있어 하는 친구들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아니면 다 이번에 이렇게 영상, 비디오 아트 쪽으로 하자, 이렇게 해서 한 거예요?
아, 저희가 이제 디자인학과 안에 이제 세 개의 전공이 있는데, 보통 생각하시던, 네, 네.
근데 제가 좀 이렇게 촬영해도 돼요? <laughs> 네네.
보통 생각하시던 이제 시각 디자인, 그다음에 이제 애니메이션, 말 그대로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곳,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design and technology라고 해서 이런 비디오 아트적인 부분을 주로 다루는 그런 세 번째 전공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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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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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디오 아트적인 부분.
네.
네네. 그러면 오늘 전시는 비디오 아트 부분의 세부 전공을 가진 학생들이 이제, 아, 그렇게 했구나.
네, 맞습니다. 네.
보통 졸업 전시는 몇 개월간 준비하세요?
저희가 어, 올해 일단 이월, 삼월 그때부터 어, 팀을 꾸려서 어떤 걸 만들어 볼까.
네. 아, 올 초부터, 어, 꽤 오래전부터 준비를 하시네요.
네, 일단 내용적인 부분을 조금 다 같이 정하고 세부적으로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기간을 길게 잡고 어, 계속 이제 컨펌을 하고 또 이제 디벨롭 하면서 조금 구체화하는 과정을 좀 거쳐가지고 이렇게 완성이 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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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보니까 Memory라는 거대한 그 대주제가 있고 거기에서 이제 메모리 기억과 관련된 각자의 이제 또 소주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맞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 저는 여기서 이제 근무를 하는 직원인데, 예, 근데 가끔씩 이 전시할 때 와서 이제 보거든요.
아, 네. 네네.
근데 계속 조형 예술이나 그냥 이렇게 이제 뭐라 하죠?
아, 네.
그 예, 시각적 작품들, 예, 그림 위주로 그렇게 많이 봤는데 너무 신기한 거예요.
어, 시각적 작품, 네, 이미지적인 것들, 예.
오늘 거는 <laughs> 오늘 이, 이 비디오 아트는 처음 봐요.
아, <laughs> 네.
어, 여기서 그런 전시는 사실 별로 이루어지지 않았었거든요.
아, 네. 그런 쪽을 하는 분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아, 네네. 백, 백남준? 백남준 씨 거밖에는 안 봐가지고 저는.
아, 그쵸. 네.
<laughs>
<laughs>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여기 졸업생들은 이러한 이제 좀 특히 이제 이런 비디오 아트 쪽의 분야에 앞으로 종사를 특히 인터랙티브 쪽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그쪽 분야를 계속 하실 건가요?
예.
졸업 후에는?
어, 대부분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이제 인터랙티브 아트라는 게 어쨌든 그 프로그래밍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걸 활용을 해서 어, 좀 사용자의 그런 행동이나 그런 거에 기반한 프로그램을 만드는 그런 일들을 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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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프로그램에 기반한, 아하.
그래서 예를 들면은 네, 시온이 씨가 이제 키오스크 같은 거랑 네, 그 뭐 햄버거 같은 거 살 때 요즘은 직접 안 하고 막 눌러서 하는 것처럼
키오스크? 어, 네네. 네, 최근에 너무나 그게 보편화되었어요, 진짜.
네, 맞습니다.
어, 그게 인터랙티브 아트. 그러니까 우리가 터치하는 그런 것이 다 인터랙티브라고 볼 수 있나요?
네, 그렇기도 하고 뭐 또 다른 예시는 진짜 옛날에 아, 네.
네. 좀 서서 얘기해도 돼요. <laughs> 네.
진짜 옛날에 붙어 있던 게 이제 막 요새 보면 차에 대부분 센서가 있잖아요.
네. 네, 네.
후진할 때 뭐 거리가 어느 정도보다 가까워지면 센서가 빨라진다거나 그런 것도 사실 이런 코딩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작품이라 아 작품은 아니고 뭐 프로그램이라고 <laughs> 보시면 되고 네, 그런 걸 좀 더 많이 만들어 나가려고 하고
네. 네. 음. 프로그램. 어, 그렇구나. 결국은 이런, 아, 그러면 먼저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어야겠네요. 그러니까 코딩 능력이 좀 일단 기반이 돼서 이런 아트적인 부분까지 좀 표현해낼 수 있어야겠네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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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전공에서 주로 가르치는 게 그래서 조금 어 컴퓨팅 언어에 대한 거를 좀 알, 알아야 이걸 만들 수 있다.
아, 그러니까. 프로그래밍 언어를 알아야.
네, 맞습니다.
이 그림만으로 이거를 구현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그림만으로는 정말 어, 그러네요.
네. <laughs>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아무래도 좀 실용적인 분야에 진출이 가능할 것 같아요. 좀 더 디자인적인 부분에 디자인 자체가 물론 실용성과 예술성을 합친 거긴 하지만 제가 볼 땐 좀 더 이 분야가 키오스크랑 연관이 되면 더더욱.
아, 그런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네.
<laughs>
여보세요?
네.
어,
아, 제가 지금 이렇게 그 학생과 함께 인터뷰를 나눠봤습니다.
어, 그 주차장이 있는데 유료.
어, 정말 이 분야는 저도 잘 몰랐던 분야인데, 어, 키오스크와 관련이 된다고 하니까, 어, 정말 놀라운 것 같아요. 음. 이것도 비디오 아트의 한 부분인데, 외부와 단절된 검은 방은 축소된 방이 세상이다. 그 속에서 어스름이 꺼져가는 불빛은 누군가의 흔적. 아하. 이, 이게 바로 보면은 검은 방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아, 만들어 놨어요. 그 안에 불빛을 이렇게, 어, 구성을 해서 이 암흑의 방에서 이렇게 빛나는 불빛. 네, 그런 것을 재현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관람길이 많네요.
특이하네요, 진짜. 자, 그래서 여기 부산대학교 디자인학과 학생들 중에 특히 이러한 그 비디오 아트 부분에서, 어, 이렇게 관심 있는 친구들이 졸업 전시회를, 졸업 전시회를 하고 있는 그러한 공간에 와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즐감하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자, 여기 학생들이 이렇게 뭉쳐 있어요. <laughs> 저기 이렇게 비디오 장면, 영상 찍은 장면들을 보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니까, 야, 진짜 다시 대학으로, 제가 대학 강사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전시를 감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또 조만간 멋진 그러한, 아, 전시를 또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